자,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. 오늘, 오늘은 뭐지 그 A 플러스 행템 합성 그냥 두 번 하는 거 그냥 생각나서 또 녹화를 이걸 찍고 있네요. 뜸들이지 말고, 자, 제가 뭐 여기서 떴으면 하는 건 배지 아니면 사일링, 그 외에는 뭐 떠봤자 재료밖에 안 돼요. 저한테는 사일링이나 배지, 그 외에는 재료예요. 자, 한번 가봅시다. 사일링 아니면 지금 신규 행태 뭐죠? 그 궁극이 뭐 합의선가 뭔가 그거나 떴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명봉, 명봉 됐어요. 자, 명봉은 필요가 없어요. 중복이에요. 중복 됐어요. 자, 그리고 한 번 더 있어요. 한 번 더 있어. 자, 이것도 해보도록 합시다. 내비 됐어요. 네, 재료 좋은 거 두 개 획득하였습니다. 이런 데서 사일링을 기대하는 건 지나친 사치였나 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순식간에 다시 물러갑니다. 조만간 난투전 또 녹화할 테니 그때 다시 찾아와요. 안녕히 계세요.